애플 디벨로퍼 아카데미 이십삼 일째 일기입니다.
波打つ夕立
최근에 제가 이 노래에 좀 빠져 있습니다.
しぶきを上げて一
비 오는 날은 싫지만 이 노래를 틀 수 있어서 좋습니다.
な季節が
두 시간 지각입니다.
終わる時が止まればいい。僕の
요새는 브릿지 기간이라고 해서 챌린지와 챌린지 사이에 조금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
さよなら夏の日
이 와중에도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아서 많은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.
忘れないよ。雨に濡れながら僕らは。
오늘은 한 시간 오십칠 분 공부했습니다. 어, 그럼 오늘 공부한 거 간단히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역시 swiftui 공부했고요. text field랑 toggle 그리고 picker 이렇게 세 가지 공부를 해봤는데, text fiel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빈칸에 글씨를 넣으면 이제 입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죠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자판에 입력을 하면은 화면에 상호작용이 일어나면서 화면에 글씨를 출력해주는 이런 걸 구현할 수 있고, toggle 같은 경우에는 toggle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그 bool값이 계속 바뀌도록 설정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있을 때는 보여주고 없을 때는 숨겨주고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picker 같은 경우에는 음, 다음과 같이 이렇게 선택지를 주고 선택지에서 선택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뭐 국적 같은 거나 성별 같은 거 선택을 할 수 있겠고, 여기 picker 스타일을 바꿔주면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휠 형태로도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어제랑 오늘은 이제 모임이 있어서 좀 공부 시간 많이 확보하지 못한 것 같은데, 남은 이번 주에 남은 기간 동안은 공부 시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